나이 드신 부모님을 돌보는 일, 사랑하는 마음으로 시작했지만 솔직히 버겁고 힘들 때 많으시죠. 오늘은 그 무거운 짐을 좀 내려놓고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아주 소중한 권리에 대해 한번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이런 순서로 함께 이야기 나눠볼 건데요. 부모님 돌봄에 대한 막막함, 오늘 이 시간으로 확 걷어내고 정말 현실적인 해결책을 찾아가 보자고요. 아마 끝날 때쯤엔 마음이 훨씬 가벼워지실 거예요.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바로 시작해 볼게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어깨 괜찮으신가요? 정말 그렇죠. 부모님 돌보는 게 어디 그냥 시간만 내서 되는 일인가요? 온몸과 마음을 다 쏟아부어야 하잖아요. 몸도 마음도 점점 지쳐가는 내 모습을 발견하고 있다면 그거요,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절대 여러분이 약해서가 아니에요. 그런데 참 이상하죠? 이렇게 힘든데, 아, 누구 도움이라도 좀 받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면 덜컥 죄책감부터 들어요. 내가 부족해서 이런 생각하나? 이러면 불효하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마음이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질문 앞에서 선뜻 대답하기 어려우실 거예요. 부모님은 당연히 자식이 모셔야지 하는 생각이 우리 사회에 너무 깊게 자리 잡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정말 그게 최선일까요? 자, 이제 효도에 대한 생각의 전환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혼자 모든 걸 끙끙 앓으면서 짊어지는 게 아니라 우리 부모님께 더 좋은 돌봄을 드리는 것. 그게 바로 새로운 시대의 진짜 효도 아닐까요?
네, 바로 이겁니다. 제가 아주 단호하게 말씀드릴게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건 불효가 절대 아니에요. 오히려 우리 부모님을 위한 가장 현명하고 가장 적극적인 형태의 진짜 효도입니다. 자식이 돌보다 지쳐 쓰러지는 것보다야 훨씬 더 나은 선택이죠.
아니, 왜 전문가의 돌봄이 진짜 효도냐고요? 여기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사랑으로 부모님을 돌본다고 해도 사실 욕창이 안 생기게 자세를 바꿔드린다거나 영양균형을 딱 맞춰서 식사를 챙겨드리는 건 완전히 다른 전문 분야의 이야기거든요. 이건 사랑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전문성의 차이인 거죠. 결국 전문가의 도움은요, 우리 부모님께 더 안전하고 건강한 환경을 선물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이 전문적인 돌봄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놀라지 마세요. 이건 무슨 특별한 시혜나 혜택이 아니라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권리입니다. 바로 노인장기 요양보험이라는 제도를 통해서요.
말이 좀 어려워 보이지만 전혀 그렇지 않아요. 아주 간단하게 말해서 국가가 어르신들 돌봄을 함께 책임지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든든한 사회보험 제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자, 오늘 내용 중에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별표 다섯 개예요.
이 제도는 우리가 매달 꼬박꼬박 성실하게 내온 건강보험료로 운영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도움을 요청하는 게 아니고요. 마땅히 누려야 할 우리의 권리를 당당하게 행사하는 거예요. 이 점 정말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한번 들여다볼까요? 선택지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재가급여인데요. 이건 부모님이 사시던 집에 그대로 계시면서 요양보호사님이 직접 집으로 오셔서 돌봐드리는 방식이에요. 정든 집을 떠나기 싫어하시는 부모님께 아주 좋겠죠? 그리고 다른 하나는 시설급여라고 해서 요양원 같은 시설에 입소해서 이십사 시간 내내 통합적인 돌봄을 받는 방식입니다. 중요한 건 우리 가족 상황이랑 부모님 의향에 맞춰서 가장 좋은 방법을 고를 수 있다는 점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꿀팁 하나. 보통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을 위한 제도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아니에요. 육십오 세가 안 됐더라도 치매나 뇌졸중 같은 노인성 질병으로 고생하고 계신다면 이 제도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거 많은 분들이 놓치시는 부분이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자, 이제 그래서 어떻게 시작해야 하는데 하는 궁금증을 풀어드릴 시간입니다. 전혀 복잡하지 않으니까요. 걱정 마세요.
절차는 딱 이렇게 네 단계로 간단합니다. 일단 가까운 국민건강보험공단에 가서 신청서를 내고요. 그러면 전문가가 직접 집으로 찾아와서 부모님 상태가 어떤지 확인을 해요. 그 결과를 보고 요양 등급이 딱 정해지면 마지막으로 장기 요양 인정서라는 걸 받아서 원하시는 서비스를 바로 시작하시면 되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바로 지금 첫걸음을 떼는 용기입니다.
부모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는 더 좋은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혼자 모든 짐을 짊어지고 쓰러지는 게 아니라 전문가의 도움과 국가의 지원이라는 이 든든한 권리를 활용해서 부모님께는 더 편안하고 안정적인 돌봄을, 그리고 나 자신에게는 잠시 숨 쉴 틈을 선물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이 시대의 가장 지혜로운 효도가 아닐까요?